여호와 여호와 하나님 예수조선한국 만유 우주통일 대통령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진혜 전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원성 영생 진리벌사랑 성령님 주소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1 청와대 하나님 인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진혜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진혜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구철회 하나님 부부의 기쁨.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도록 하나님 은혜로움을 구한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구자현 특별보좌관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재영 특별보좌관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중용 특별보좌관 들과 함께 협력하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의를 이룬 문선명 한학자 총재부 영생의 말씀과 함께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 말씀과 합력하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대한민국의 하나가 되어 여호와 하나님 예수조선한국 하나님 나라가 남북이 평화통일 이루어주시고 전 세계의 모든 인류를 하나님 사랑으로 영생의 삶을 누리도록 하나님 전지전능 권능을 베풀어 주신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 하나님 말씀과 합력하는 하나님 자녀들을 사랑합니다. 특별히 이곳 천원궁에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진혜 사랑의 말씀과 함께하는 임경광 목사님, 홍수명 목사님, 그리고 함께하는 하나님 자녀들과 여호와 하나님 예수그리스도 박중용 특별보좌관 김래원 성도님 사랑하는 모습 항상 응원합니다. 그리고 참 좋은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 기쁨이 되는 모든 하나님 자녀들 사랑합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15일입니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억눌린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시면서 굶주린 자에게 배부름을 선사하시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나는 여호와하나님예수그리스도박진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입니다. 사랑합니다.